아, 네. 지난번에 실리프팅이랑 어, 스컬트라 치료를 받았었는데 뭐 그때보단 조금 리프팅도 좀 된 것 같고 어, 볼도 약간 올라온 것 같은데 이제 이게 세 번, 뭐 네 번 해야 되는 거라 한 번으로 효과를 많이 보기는 쉽지 않을 거고, 한 며칠은 좋았다가 시간 지나면서 다시 빠지니까 약간 실망스러운 것도 있었을 거고, 그죠? 처음에 며칠은 좋았죠.
예, 조금 빠지긴 하더라고요.
음, 음, 음.
이게 좀 지나니까.
그게 이제 어, 링게르 생리 식염수에다가 이제 스컬트라가 들어가서 어, 이렇게 골고루 잘 퍼지게 하기 위해서 그렇게 희석을 좀 해서 넣은 거거든요. 그래서 볼륨이 처음에는 어, 좀 많이 들어간 것처럼 이렇게 얼굴이 많이 젊어지고 탱탱해진 것처럼 보이다가 이제 그 생리 식염수가 일주일 안에 다 빠지니까 이제 그래서 좀 아쉬운 게 있지만, 그게 한 번, 두 번, 세 번 하다 보면 그 스컬트라가 콜라겐을 새로 만드는 그 효과 때문에 이제 치료할 때마다 부은 게 좀 빠져서 좀 아쉽지만 이제 이 두 달, 세 달, 네 달 가면서 점점 콜라겐이 생겨 가니까 이제 그때 완성된 모습은 나중에 나타나거든요. 그래서 처음 며칠은 좀 실망스러웠어도 그래도 처음보다 난 거거든요. 음, 음. 그래서 두 번째는 또 조금 더 날 거고 또 세 달 뒤에는 또 조금 더 날 거니까. 그래서 이게 어, 자연스러운 거예요. 사람이 갑자기 한 번에 확 변해서 그대로 가면 남들이 봤을 때 어색한데 조금 나아지고 조금 나아지고 조금 나아지고 이제 점진적으로 좋아지기 때문에 옆에 있는 사람들이 잘 모르는, 그러니까, 그러니까 남몰래 하는 동안, 동안 시술인 거죠. <laughs> 그리고 사각턱도 약간은 좀 작아진 것 같고 얼굴도 처진 것도 약간 올라간 것 같거든요. 그런데도 좀 부족한 게 있어요. 스컬트라하고 실을 했지만 이제 팔자, 그 입가, 그리고 잘 웃기 때문에 눈가 주름 이런 게 눈에 띄거든요. 그래서 눈가는 보톡스 약간, 미간도 찡그리니까 보톡스 약간 하고, 여기 팔자는 필러를 스컬트라 갖고는 좀 부족한 거를 좀 채워주는 거거든요. 보톡스는 이제 좀 움직임이 많은 눈가라든지 뭐 미간이라든지 이마 이런 데는 좀 약간 보정적으로 원하면 할 수 있고, 이제 보톡스나 필러가 싫어하는 사람은 스컬트라만 갖고 할 수도 있는데, 그래도 A보다는 B, C 조합을 해서 하는 게 더 자연스럽고 모양도 더 잘 나오고 안전하거든요. 이렇게 알겠습니다. 오늘 그럼 스컬트라랑 필러 진행하겠습니다.
네.
어, 아까 내 말한 대로 전체적으로 스컬트라가 볼하고 이제 팔자, 입가 이쪽에 좀 전체적으로 살짝 깔렸고 관자놀이까지 갔고요. 이제 스컬트라는 피부를 전체적으로 약간 볼륨을 증가시키는 콜라겐이 생기게 하는 전체적으로 even하게 올라가는 건데, 팔자라든지 뭐 입가, 무턱이라든지 관자 이런 데는 어, 이제 even하게 올라가는 걸로도는 부족한, 너무 많이 파여 있는 게 있어서 여기 필러가 조금, 이런 데 필러가, 여기 필러가 조금 들어갔어요. 이제 지금 입이 좀 나와 있어 보였거든요. 이제 코도 높고 입도 높고 여기가 이제 무턱은 아닌데 턱 자체가 이제 약간 들어가 있기 때문에 상대적으로 입이 나와 보였는데 지금은 어, 입이 좀 들어가 보이고 전체적으로 좀 밸런스가 좀 맞거든요. 근데 이제 턱에 좀 들어가 있는 부분도 있지만 근육의 움직임이 너무 많아서 이제 여기 필러랑 스컬트라가 들어가 있는데 보톡스도 조금은 놨어요. 왜냐면 그게 잘 자리 잡도록 근육이 너무 움직이면 안 되니까. 팔자도 어, 생각보다 근육이 너무 움직여서 웃을 때 이제 근육이 수축되면서 쑥 말려 들어가서 골이 더 깊어졌거든요.
네.
그래서 보톡스도 살짝 놓고 이제 스컬트라랑 필러를 살짝 놨거든요. 그래서 전반적으로 좀 자연스럽게 놓는 게 저희 포인트라서 전반적으로 even하게 들어간 거, 좀 심하게 꺼진 데는 이제 보톡스 필러, 그 다음에 스컬트라가 들어가 있고, 한번 거울 봐보세요. 웃을 때 좀 지나치게 웃어서 약간 여기 그냥 보톡스 조금만, 그리고 눈 안쪽에도 조금만 나서 전체적으로 자연적으로 밸런스를 맞게 했거든요. 고생하셨습니다. 음.
감사합니다.
네.